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단비가 왔어요. 단비가 너무너무 뜨겁고 맨날 진짜 가물어서 지긋지긋했는데 정말 간밤에 완전히 엄청난 비가 와줬답니다. 덕분에 너무너무 좋아요. 아, 요즘에 제가 이 상추에 푹 빠졌어요. 여름 상추에. 상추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상추가 너무 좋아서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 상추 먹느라고 다행히 상추가 엄청나게 잘 자라주니까 아주 먹어도 먹어도 제가 혼자 다 먹기가 감당하기 힘들 만큼 다행히 상추가 잘 먹히고 있어요. 아, 어찌나 진짜 비가 얼마나 반가웠는지 몰라요. 이 단비가. 아니, 왜 자꾸 달래맘님이 하월시아 여기다 미쉘 밖에다 내놨다고 뭐라고 하셨는데, 저는 이렇게 밖에서 잘 키워요. 그리고 제가 비록 밖에서 키워도 저는 물을 자주 줘요. 여기 밖에다 내놔도 얘네들 이렇게 물을 자주 준답니다. 제가 이 미셸을 밖에다 내놨어도 이 원래 미쉘 이 아이가 처음에 저한테 올 때는 엄청 쪽관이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지금 벌써 자구를 3개, 4개나 내서 자구 번식도 엄청 많이 했고, 제가 이 아이를 벌써 나눔도 많이 했는 그런 아이예요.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네. 밖에 있어도 제가 많이 물을 자주 주면 괜찮아요. 근데 기왕이면 하우스 안에 있으면 좋은데 그냥 저는 밖에다 냅둬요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를 제가 요번에 싹 다 쳐줬어요. 원래 이 아이를 제가 10년 가까이, 이 아이도 원래는 이렇게 오랫도록 키워놓으면은 값어치가 엄청 커지는 아이인데, 제가 이 아이를 워낙 좋아하질 않다 보니까 맨날 천도꾸러기 취급을 했는데 요번에 이 아이를 다 쳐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대를 좀 키워주겠다고 그래서 이 아이를 다 쳐줬는데 지금 현재도 이 아이는 목대가 엄청 굵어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이 아이를 제가 지금 취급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근데 저도 몰랐는데 이 아이가 이 정도로 오래된 아이는 꽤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대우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번에 애들 비 흠뻑 맞아서 우리 노지 선인장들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맨날 물 찔끔찔끔 줘봤자 별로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아, 얘네들 보세요. 비 맞았다고 그냥 채송화도 엄청 좋은 것 같고 잡초도 겁나 풍성해졌습니다. 또다시.
얘네 보세요, 채송화. 아니, 딸기네는 뭐 내가 준 채송화가 어떻게 그렇게 요상한 색깔로만 가득 폈던데 진짜 신기하대. 분명히 나는 이거를 씨앗을 해서 줬는데 제가 그렇게 물을 줘봤자 소용도 없더니 비 왔다고 또 애들이 싱그러진 것 같아. 이거 봐요, 다 말라 죽었어요. 보이시죠? 제가 물을 맨날 줘봤자 소용이 없답니다. 어머나, 호박 봐. <laughs> 호박이 하나가 있네. 호박이 있어요. 개미도 있고 호박도 있고. 근데 다 말라 죽었어요, 오이는. 제가 물을 줘봐야 소용이 없어요. 여기 보이시죠? 애기 호박도 하나 있습니다. 오이도 있고, 오이가 늙어서. 어머, 뱀, 뱀, 뱀! 어머! 어떡해! 어머, 놀래라. <laughs> 어우, 씨, 깜짝이야. 애 떨어질 뻔했네. 아우, 놀래라. 보셨어요? 아우, 놀래라. 뱀이 왜 저 허공에 있어? 아우, 놀래라. 아우, 깜짝이야. <laughs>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아우, 심장 벌렁거려. 아, 나 너무 놀란 것 같아. 어지러워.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소리를 너무 고락대기를 질렀나봐요. <laughs> 아니, 뱀이 제가 수박을, 아, 저 수박이래. <laughs> 아우, 또 놀래가지고 말이 헛나와. 아, 제 호박을 왜 이렇게 잡고 있는데 뱀이 거기서 대롱대롱 있다가 뱀이 뚝뚝 같이 떨어진 거예요. 뱀이 저한테 떨어졌으면 저 기절했을 수도 있어요. 아, 놀래라. 아이씨, 절로 못 가겠네. 에이, 놀래라. 야, 니들 양이들 뭐 하는 거요? 맨날 테라스에 그러고 있으니까 뱀이 여기 있잖아. 저 새끼들 내가 소리 질렀더니 저 다 쳐다보고 있어요 지금. 아, 저 지금 저기 목수국 있는데 갈라 그랬는데 못 가겠어요. 아우, 놀래라. 아우, 심장 벌렁거려 죽겠네. 아우, 너무 너무 <laughs> 너무 놀래서 진짜 죄송합니다. 아니, 뱀이 허공에 있는 게 말이 되냐고요. 뱀이 왜 저 꼭대기에 있냐고. 아이, 깜짝이야. 이러니 제가 맨날 여기 무서워서 못 들어간다니까요. 아씨. 아, 깜짝이야. 달달달 떨리네. 저 핸드폰 놓칠 뻔했어요. 지금 핸드폰 집어 던질 뻔했는데. 아, 달달달달 떨려라. 사실 저 뱀 안 무서워하거든요. 안 무서워하는데 바로 제 손 앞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놀래라. 아, 뒷걸음질 치고 했네. <laughs> 제가 지금 너무 많이 놀래가지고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푼수파까지 떨어서. 아이, 깜짝이야. 지금 저희 집 양이들이 테라스에서 저렇게 널브러져 있고, 이제 우리 조만간에 우리 콩이가 더 용맹스러워지면 우리 콩이가 다 뱀을 잡아주겠죠. 아, 여기 잔디밭에 있는 것도 찝찝해서 못 입겠네. 저 지금 사실 저 목수국이 제법 흐드러지게 펴서 저 목수국을 찍으려고 저 앞으로 갈라 그랬어요.
목수국이 되게 이쁘게 폈잖아요, 저렇게. 그래서 저거를 좀 잡아보려고 앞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패스. 못 가겠어요. 저기 갔다가 <laughs> 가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어요. <laughs> 아, 진정이 안 되네. 이연병. 아우, 놀래라. 아니, 어떻게 저 위에 있는 저렇게 호박 바로 옆에 뱀이 대롱대롱 <laughs> 있었던 거예요. <laughs> 그거에 제가 이렇게 흔드니까 뱀이 대롱대롱 있다가 뱀이 떨어지면서 잡혔는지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이 영상을 제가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소리를 질러가지고 죄송합니다. 오늘은 호들갑 떨다가 영상이 끝날 것 같아요. 여기서 영상을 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아, 소리 지르니까 투투가 그나마 달려 나왔어요. 아우, 무서워. 우리 투투 사자 같네. 테라스에 뒹굴뒹굴 하다가 제가 소리 지르고 난리치니까 그나마 뭔 일인가 하고 얘가 뛰쳐내려왔어요. 투투야, 투투야, 투투, 야! 본체도 안 하네. 왜 내려온 거야 너? 아줌마 도와주려고? 어? 근데 졸린 것 같아요. 뭘 도와주겠다는 거야 네가? 무서워 죽겠네.